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현대자동차가 결국은 렌트카 사업에 진출한다라는 얘기가 나왔더라고요. 드디어 올 곳이 왔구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이 현대가 이제 완전체가 된 거예요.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현재 현대자동차 신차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인가 재작년에 중고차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물론 이제 중고차가 잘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가 이제 하나하나씩 중고차도 배워가고 있죠. 어느 순간 신봉사처럼 중고차의 눈을 팍 뜨는 순간 이제 아주 힘센 큰형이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여기에다가 현대자동차가 신차죠, 중고차죠, 그리고 이번에 뭐를 했냐? 현대자동차는 중고차 수출도 하고 있어요. 현대글로비스 쪽에서 현재 수출을 하고 있고요. 네이버나 구글에 현대글로비스 수출 이렇게 치면은 현대자동차가 현재 수출을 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여기에서 항상 현대자동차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이 렌트카 사업을 조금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SK 렌트카나 아니면 저쪽 다른 렌트카 회사들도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중국계 기업인 어피니티래나 무슨 어퍼커트래나 이런 뭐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요 회사들이 짠 하고 나타나서 국내 렌트카 업체 1위랑 2위를 꿀꺽 먹어버렸어요. 이 기존의 롯데와 SK 렌트카 같은 경우에는 점유율이 한 45% 이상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큰 회사였어요. 요거를 현대가 물밑으로 작업하던 와중에 뭐 아무래도 뭐 이거겠죠. 쩐을 이제 확실하게 시원하게 베팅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상황에서 결국은 중국계 기업인 어피니티가 꿀꺽꿀꺽 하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죠. 현대는 이게 신차부터 중고차, 중고차 수출, 렌트, 그리고 경매장, 자동차 경매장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 중고차 렌트만 딱 잡으면 자동차와 중고차의 모든 부분을 자기네가 전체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결국은 욕심을 부리다가 놓쳤죠. 그래서 그렇게 놓친 와중에 고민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아마존카라고 국내에서 그래도 또 방구 좀 낍니다. 넘버 3 정도 되는 이 렌트카 회사를 이렇게 현대자동차가 최종적으로 렌트카 시작을 꿀꺽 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차를 딱 만들잖아요. 그럼 렌트카 업체들은 그 차량을 제 가격 주고 사질 않아요. 뭐 팰리세이드가 뭐 7천만 원이다. 렌트카는 7천만 원에 절대 사지 않습니다. 타산이 안 나와요. 그래서 렌트카는 보통 얼마 정도의 차량을 사가냐? 요건 이제 차 인지도나 차 금액에 따라 틀리지만 평균적으로 한 25% 정도 싸게 차량을 공급을 받죠. 이렇게 차량을 싸게 공급을 받아서 한 3년에서 5년 정도 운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라는 경매장을 통해서 중고차 매매상이나 수출업체들한테 파는 이런 구조로 돼 있는 게 현재 현대의 구조였고, 이 구조에서 렌트카 부분에 요 이빨이 빠진 부분을 최종적으로 채울 수 있었죠. 이렇다 보니까 그 전까지는 이 렌트카를 어디서 가져왔냐, 뭐 롯데렌탈이나 다른 렌트카에 가가지고 차를 좀 가져와서 판매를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 렌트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일반인들이 렌트를 접하는 건 두 가지예요. 뭐 단기 렌트와 장기 렌트 이렇게 접하는 거고요. 장기 렌트에서는 우리가 보기가 좀 힘들고, 단기 렌트, 이 렌트는 제주도에 있는 차량들이 단기 렌트 차량입니다. 보통 단기 렌트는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면요, 한국에 브랜드를 런칭하고 처음 들어오려고 하는 요 친구들, 뭐 예를 들면 과거에 볼트, 이 볼트가 과연 한국에 먹힐까 안 먹힐까, 이게 이제 굉장히 나름대로 좀 궁금하잖아요. 괜히 가져왔는데 안 먹히면 이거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그래서 보통 어디에 문을 두드리냐, 이렇게 렌트카 업체에 문을 두드립니다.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롯데나 SK 렌트카 이쪽에 이제 문을 두드리는 거고요. 이제 현대가 렌트카까지 하게 되면 현대 렌트카에도 문을 두드리죠. 그리고 제안을 해요. 요거 우리가 25% 싸게 줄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렌트카 대수가 어느 정도 되는 업체들, 뭐 제주도 같은 경우는 꽤 많아요. 뭐 한 5만 대, 10만 대 있을 거예요. 그 정도 차량을 보유한 업체들이 있는 제주도라는 이 한정된 공간에요, 렌트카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볼트가 한 25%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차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 소비자들도 처음에는 나름대로 거부감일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그냥 편하게 여행 가서 탔는데 볼트야, 한번 타보는 거지. 좋네? 괜찮네? 그럼 사야지 해서 구매까지 연결되는 이런 프로세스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실제로 그 볼보의 자회사인가 그쪽에서 만든 폴스타 있잖아요. 걔 역시도 그 당시에 한 25%, 30% 정도 싸게 해서 이제 브랜드가 요 렌트카 업체에 노크를 하고 요 차량들이 제주도에 풀리기 시작을 했죠. 이렇게 제주도에서 풀려서 어느 정도 운행을 하고 일반인들이 봤을 때도 이런 게 있어? 한번 타볼까? 생각보다 괜찮네. 아니야, 생각보다 작아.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우리들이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근간을 마련을 하는 거예요. 제조사에서 미쳤다고 이거를 25%, 30%씩 싸게 렌트카 업체에 넘기겠습니까? 나름대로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지켜보셔야 될 게, 일단 현대가 렌트카 시장의 마지막을 방어를 했어요. 물론 이제 뭐 제대로 방어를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마지막에 최대한 방어를 했고, 중국계 기업이 이제 1등, 2등 이렇게 있지만 현대는 이제 3등을 달리고 있는 상황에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의 전기차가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BYD도 최근에 이제 브랜드 런칭을 했고요. 요런 차량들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한국의 렌트카 업체에 노크를 해요. 물론 이제 그 어피니티는 뭐 한국계는 아니니까 가가지고 한국말로는 안 하겠죠. 중국말로 편하게, 야, 뭐 같은 저기끼리 우리 거 좀 써보자. 금액 어느 정도 필요하니? 금액은 어느 정도? 라고 하면 뭐 25%, 25%, 30%, 뭐 그건 뭐 자기네들끼리 어느 정도 조율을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조율을 하게 되면 이제 되게 싸잖아요. 렌트카 업체에서는 뭐 일단 25% 싸게 산다라고 하면 뭐 3년 뒤나 뭐 5년 뒤에 팔아도 많이 안 까져요. 또 그동안 이 차량을 계속 렌트해서 그 수익이 나오니까 렌트카 업체에서는 뭐 그냥 thank you예요. 좋아, 콜, 금액만 싸게 줘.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이제 향후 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내년 정도 되면 제주도에 가면 BYD 전기차가 생각보다 많이 굴러다닐 겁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한국 시장을 하나하나 하나 점령을 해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야, 그러면 그때 BYD 말고 뭐 동풍인가? 뭐 이런 중국 전기차 회사들도 있었는데 이런 회사들은 왜 못 들어왔어? 라고 물어볼 수 있겠는데, 보통 이렇게 작은 규모의 전기차 회사들은요, 안 돼요. <laughs> 뭐가 안 되냐면 이런 데들은 이제 규모의 경제나 뭐 그런 딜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들어오지도 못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중국차 같은 경우에는 인지도에 대해서 이 렌트카 회사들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아니, 내가 가족이랑 아니면 친구랑 연인이랑 놀러 갔는데 그 태어나서 처음 본 중국 전기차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 타다가 뭐 여기서 내가 생을 마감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도 빌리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BYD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왔고 딱 봐서 디자인도 정말 괜찮고 어느 정도 괜찮은 차라고 하면 그래, 한번 타보자 정도로 해서 손쉽게 진입을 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손쉽게 진입을 해보고 저 타봤는데 너무 괜찮아. 그래? 그럼 이제 뭐 자기네 집에 가서 이제 BYD나 문의를 해서 그때 타봤던 전기차 너무 괜찮은데 요거 한번 타볼 수 있어요? 라고 해서 한 번 더 시승을 해보고 그 다음에 바로 구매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랑비에 빚었듯이 이렇게 쫙 은근슬쩍 모르게 접근하는 게 일반적인 자동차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자세히 보면 보이는데 그러지 않고 멀리에서 이렇게 보면 어느 날 이제 BYD가 옆에 와 있고 어느 날 테슬라가 와 있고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거는 다 이런 메커니즘에 의해서 움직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뭐 여기서 뭐 투자 관련해서 제가 뭐라고 얘기할 부분이 있는 건 아닌데, 실제로 롯데렌탈 같은 경우에는 2년인가 3년 전에 아마 공모를 했고요. 그때 거의 7만원 정도에 되는 금액의 공모를 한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금액이 계속 빠졌어요. 그러던 와중에 어피니티가 오, 오케이, 콜 하고 산 금액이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한 7만원 정도에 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주식이 얼마냐? 뭐 2만원 정도 선에서 이렇게 뭐 2만원인가 3만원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이런 거를 이렇게 살짝 보면 뭐가 보이냐면 국민 정서가 중국 애들이 한국의 렌트카의 45%를 차지해? 이거 안 되겠는데? 해서 여론이 막 들끓기 전에 딱 봤을 때 아이고야, 어피니티 망했다. 어피니티는 지금 주식이 3만원도 안 되는 걸 7만원에 샀으니 손해가 많이 나는구나. 아, 그래. 뭐 그냥 내두자 라고 해서 요거를 잠깐 넘기려고 하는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약간 의도적인 것도 좀 보여요. 물론 이제 앞으로 주식이 진짜 이게 뭐 3만원, 2만원, 만원 뭐 이렇게 떨어질지, 아니면 이게 위로 올라가서 뭐 다시 어피니티가 구매했던 6만원, 7만원, 10만원 이렇게 갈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뭐 제가 주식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은근슬쩍 약간 보이는 느낌, 느낌 아닌 느낌? 왠지 좀 찝찝함? 이런 게 좀 보이기도 해요. 약간 국민적인 정서를 의식한 약간의 그 금액 떨구기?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의 전기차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현대가 렌트카 사업을 본격적으로 해서 이제 렌트카의 마지노선까지는 방어를 하고 현대가 완전하게 자동차 판매부터, 아직 폐차가 남았나? 아직 폐차가 남았네. 현대가 손대지 않은 게 하나 있네요. 폐차입니다. 폐차는 뭐 당장 뭐 부가가치가 워낙 낮기 때문에 뭐 당장 들어올 것 같지는 않은데, 폐차까지 완성을 하면 이제 골든 크로스가 딱 완성이 돼서 이제 딱 누르면 거기서 갑자기 마징가 제트가 나오고, 아, 이게 너무 많이 갔네요, 제가. 어쨌든 현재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